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 친구들이 예배당에 모이지 못했지만 가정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우리 마음 그대로 생각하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함께 불러볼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사도신경 드릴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 환영합니다. 같이 부를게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님 내 손 잡아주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있는 가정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카톡을 통해서 교회의 예배 신앙을 같이 드릴 수가 있어 참 다행이라 생각해요. 오늘의 말씀을 전해드릴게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말씀 들어가기 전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지는 못하지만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들은 이 말씀을 또 지킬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복 있는 친구들이랍니다. 오늘의 말씀 한번 볼까요? 오늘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어찌 된 일이냐면은, 자, 오늘의 말씀 한번 볼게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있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아, 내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가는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하늘로 올라갈 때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자, 오늘의 말씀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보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우리가 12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기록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는데 여기 한번 그림을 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야 얘들아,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고 이렇게 말하자 제자들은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선생님, 선생님 너무 좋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한 가지 말을 할 일이 있다. 어떤 일이냐면은 내가 이제 하나님 계신 하늘나라로 가야 돼. 그런데 하늘나라에 가야 되는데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성령님 보내주실 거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이 슬퍼서 울었어요. 선생님 가시면 안 돼요. 우리와 같이 있어요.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늘로 가야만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들에게 보내주신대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확신을 주셨어요. 내가 갈 때에는 너희들이 이제까지는 무서웠고 두려웠지만 이 모든 것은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들에게 오신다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너무 기뻤어요. 다시 안도의 한숨이 쉬어졌어요. 선생님, 그래요? 정말 그래요? 그러자 갑자기 구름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는데 예수님을 그대로 구름 속에 가려져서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제자들은 멀찍이 바라보고만 있었어요. 멍하니. 그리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서 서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 말을 천사가 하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이 용기가 생겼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땅끝까지 이르러 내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간 죽은 게 아니라 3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이 생각나서 이때부터 제자들은 유다뿐 아니라 예루살렘뿐 아니라 사마리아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나라까지도 이 복음이 전파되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자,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아니라 3일 만에 살아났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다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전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오늘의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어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셨는데 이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간 것을 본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오늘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서 서서 하늘을 쳐다만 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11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 바로 오늘의 우리 장수교회 유치부 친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갈릴리 사람들아, 왜 서서 쳐다만 보느냐? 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니 너희들은 열심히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 승천하셨다는 것을 모든 세계 만방에 알려라라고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까지도 예수님을 믿게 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우리는 멈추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용기 있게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셨다라고 전도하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친구들이 되자라고 전도하는 우리 유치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